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어, 입교 교육을 하기 전부터 제가 하나님 자녀라는 것이 아무 고민 없이 믿어졌습니다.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건 역시 은혜이고 너무 감사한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어렸을 적 다니던 교회에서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더 확신하게 되고 그럴수록 더 열심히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제 믿음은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고 언제나 확신이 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교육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하나님을 만날 때 언제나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뜨거운 만남을 하지 않는 저는 하나님과 거리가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 같아 매 순간 불안했고 두려웠습니다. 입교 교육이 시작되고 계속 모임을 할수록 하나님은 그런 뜨거운 시간을 통해 만나주시기도 하지만 다른 방법으로도 나와 만나주시는구나, 이성적인 하나님과의 교제도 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이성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고민하는 것을 통해 제 믿음 역시 더 강해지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 믿음에 대한 대답은 입교 교육 시간에 공부했던 소요리 문답을 통해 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만드시기 전부터 저를 선택하셨고 그것에 대해서 목사님, 전도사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 믿음이 단단해지고 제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에 대해 확신이 생겼습니다. 저에게는 하나님이 저를 선택하신 것에 대해 큰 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함도 있습니다. 그 감격과 감사를 뒤로하며 이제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잘 살 수 있을까 생각하고 고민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또한 이번 입교 교육을 통해 하나 더 느낀 점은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함께하는 것이 더욱 유익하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처음에 교회가 연합하고 하나 된다는 것이 그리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다 개인적인 것인데 함께 모이는 것이 중요한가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몇 개월의 입교 교육 시간을 통해 그런 생각은 바뀐 것 같습니다. 십 개월의 시간 동안 먹고 즐기고 이야기하고 때로는 신앙에 대해 서로 이야기하고 하나님에 대해 배우고 이런 모든 시간들을 통해 아, 이런 게 교회인가, 이런 게 연합한다는 의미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런 나눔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통해 우리가 서로 하나님에 대해 많이 알 수 있다고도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또한 입교 교육을 통해 느꼈던 교회의 연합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 생활을 할 때도 저 역시 교회가 바로 설 수 있게 돕는 사람으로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이 세워. 네, 나이, 나이 순위인데 연장자가 넣어야. 예. 네.
네. 아, 예. 저는 지난 그 십 개월간의 입교육을 받으면서 저 자신의 아직 짧지만 그래도 지내왔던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어린이 예배에 참여하여 자유롭고 정감 있는 교회 분위기를 만끽하고 또 학교 생활이 잘 풀리지 않았을 때에도 가족처럼 친해진 전도사님, 선생님, 목사님이 저의 삶을 밝은 쪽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에게 맞추기보다는 자유롭게 생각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것을 찾자 스스로 하려는 사람으로 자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그래, 하지만 요즘 들어서 제가 그 저의 생활 태도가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많이 부족해지고 또 주변에 대한 기본적인 관심을 가지지 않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이것은 큰 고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마음속에서는 이웃과 친구, 가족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살고 싶었으니까요. 이런 고민은 입교 교육을 받으면서 더욱 깊어졌는데 제가 개인주의적인 태도와 그리고 함께 잘 어울리지 않는 바람을 함께 잘 어울리고자 하는 바람을 모순적이지만 둘 다 갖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입교 교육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적인 증명에 대해서도 배웠지만 저에게 정말 중요했던 변화는 입교 교육이 막바지로 행하면서 찾아왔습니다. 저는 지난 입교 교육을 통해 지적으로 성장했고 열 번의 깊은 마-, 만남 가운데 목사님, 전도사님, 동기들의 작은 공동체를 경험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입교를 받으며 진정한 교인이 되기를 마음먹으며 저 스스로 한 가지 저만의 원칙을 세우고자 합니다. 그것은 배려하면서 살겠다는 저의 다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는 삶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효율적이지도 않고 합리적이지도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서 살아간다면 완벽한 이상, 그러니까 인간 사고로는 설계할 수도 구현할 수도 없는 세상이, 세계가 만들어진다는 세-, 말입니다. 즉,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하나님의 규범을 지키면 그것으로 진정한 유토피아가 실현된다는 말입니다.
이걸 전도사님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두가 다른 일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을 주는 사람들로 가득해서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이 없는 완벽한 사회입니다. 저는 이런 공부를 하면서 제가 남을 배려하는 것은 결코 나 자신에게 손해가 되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가는 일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앞으로 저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면서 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먼저 이해하려 노력하고 또 실천적으로 도와주겠습니다. 이기적이고 개인주의적이던 저의 지난 시간을 벗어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가운데 마침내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입교를 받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간다는 믿음 안에서 주변의 사람들을 배려하고 사랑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좀 제가 짧게 쓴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사실 저는 어머니 아버지가 저 유아 세례식 해주셨을 때 사진을 한번 본 적이 있었어요. 그때 부모님께서 그 어린 저를 두 손에 안고 하나님의 자녀로 키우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저의 사랑하는 부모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laughs>
어, 지켜주셨어. 어.
제가 하나님의 자녀, <laughs> 아,
음악을 탱고로 좀 바꿔볼까요?
음. 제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아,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도와주셨으며 저의 신앙에 완전히 자라, 자리 잡지 못했을 때에도 옆에서 제가 스스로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조언해 주셨습니다. 그동안 저를 위해 노력해 주신 부모님 덕분에 저는 어린 시절 받았던 유아 세례를 저 자신의 것으로 확신할 수 있게 되었으며 예수님을 믿는다고 당당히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번 입교 교육을 통해 신앙을 품고서 가장 먼저 깨달은 것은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를 힘들게 하였던 여러 고난과 그중 저를 좌절케, 좌절케 하였던 몇몇 시련들이 그 당시에는 너무도 견디기 힘든 것들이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의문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저를 성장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고 나니 하나님께서 저를 굉장히 많이 도와주셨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삼 년간 좋은 담임 선생님들과 친구를 만나게 해주셔서 제가 버틸 수 있도록 해주셨고 제가 좌절했을 때에는 직접 일으켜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저는 항상 저를 사랑으로 보듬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길을 걷고자 하게 되었고 그 길을 걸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보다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보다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보다 겸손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품 안에서 배워가며 살고 싶습니다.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며 사람을 원망하기보다는 사랑하며 성경에 적힌 바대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이천십구 년이 행복하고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차가운 신앙을 가질 수 있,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입교, 입교 교육을 진행해 주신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께, 그리고 제가 보다 나은 방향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누구보다 가까이서 조언해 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언제나 저를 지켜봐 주시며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